오늘 행사는 참석하신 여러분들이 VR을 실제로 체험하시면서 VR이 현대기아차의 연구개발에 어떻게 접목되어 있는지 느끼실 수 있도록 마련됐습니다. 체험은 디자인 품평과 설계 품평 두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체험하시기에 앞서 디자인 부문과 설계 부문에서 VR 활용 현황에 대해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 그럼 첫 순서로 현대기아자동차 바디 담당 양희원 전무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양희원 전무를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현대기아차 바디 부문 양희원 전무입니다. 먼저 2019년 현대기아차 VR 미디어 체험 행사를 찾아주신 기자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지금 자동차 산업은 MECA, 즉 모빌리티, 전동화, connected, 자율주행으로 대변되는 거대한 패러다임의 변화의 물결 속에 있습니다. 이러한 자동차에 대한 고객들의 다양하고 복잡한 요구와 빠른 시장의 변화는 민첩하고 유연한 개발 체계로의 혁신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에 현대기아차는 이러한 변화에 유연하고 신속한 대응을 하기 위해 가상의 모델 혹은 환경을 이용해 차량을 개발하는 버추얼 개발을 강화해 오고 있습니다. 피지컬 중심의 전통적인 개발 방식에서 버추얼 개발 방식으로의 전환은 거스를 수 없는 흐름입니다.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드는 실물 위주의 기존 차량 개발 과정을 가상화, 시뮬레이션 방식으로 전환하게 되면 획기적으로 개발 기간이 단축되고 개발 효율의 고도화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버추얼 개발 프로세스 도입 이전에 시험차 생산 이후 집중되었던 품질 검증 활동 역시 차량 개발 선행 단계부터 조기 검증이 가능해짐으로써 보다 고품질의 차량을 고객들에게 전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세상에 없었던 새로운 형태의 모빌리티에 대한 다양한 검증도 가능해집니다. 오늘 기자분들이 체험하실 VR은 버추얼 차량 개발의 대표적인 도구 중 하나입니다. 제가 속한 바디 부문뿐만 아니라 연구개발 단계 전 과정에 광범위하게 쓰여지고 있는 VR은 가상현실, 즉 Virtual Reality의 약자로 가상의 환경에서 가상의 자동차로 차량을 정밀하게 검증하는 기술입니다. 3월 오픈한 이곳 디자인 부문의 VR 품평룸은 20명이 동시에 품평 가능한 시설로 우리 정의선 수석 부회장님을 비롯해 최고 경영진이 모여 수시로 가상의 공간에서 디자인 관련 주요한 의사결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현대기아차는 고객들에게 최적화된 디자인 모델을 찾기 위해 더 많은 디자인을 신속하게 검토할 수 있게 됐습니다. 설계 부문에서도 VR 활용은 활발합니다. 설계 부문은 VR 품질 검증 시스템을 갖추고 가상 환경에서 차량을 입체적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연구원들은 VR 장비를 착용하고 설계 품질 검증에 참여해 가상 주행 환경에서 고객의 관점의 입장에 서서 차량의 안전성, 조작성, 작동성을 검증하고 컨트롤을 조작하는 것만으로 차량의 단면을 간편하게 절개해 부품이나 엔진의 작동 상황을 세밀하게 파악함으로써 설계 완성도를 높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새로운 세계에서는 큰 물고기가 작은 물고기를 먹는 것이 아니라 빠른 물고기가 느린 물고기를 먹는다고 합니다. 자동차 산업 재전환기 버추얼 개발 프로세스의 도입이 현대기아차의 경쟁력이 되고 또 크게 도약할 수 있는 토대가 될 수 있을 것이라 확신하고 있습니다.
현대디자인 모델 개발실장 김광일입니다. 방금 전 전무님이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여러분들이 계신 곳은 우리 디자이너와 실무 개발자뿐 아니라 당사의 최고 경영층이 매달 모여서 데이터로 만들어진 디자인 모델을 품평하는 VR 디자인 품평장입니다. 이렇게 당사의 미래가 결정되는 hot place에 여러분들을 초대하게 되어서 영광이며 다시 한번 환영합니다. 지금 제목으로 보시는 바와 같이 VR로 구현하는 데이터 주도의 디자인이라는 제목과 같이 VR을 말씀드리려면 차량 개발의 가장 초기 단계인 디자인 과정의 디지털화를 먼저 설명을 좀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스케치를 바탕으로 해서 클레이 모델을 만들고 평가하는 과정을 반복합니다. 그 다음에 디자인 모델을 완성한 후에 측정을 통해서 설계 등 엔지니어링 부분에 데이터를 배포하는 일련의 과정이 전통적인 디자인 과정이었습니다. 이런 클레이 모델 기반의 프로세스는 감각적인 요소가 많이 작용하는 디자인 업무 특성으로 인해서 좀처럼 바꾸는 것이 힘들었습니다. 그러나 3년 전부터는 디자인 센터에서는 Data Driven Design, 약자로 DDD라는 이름으로 디자인 전 과정의 데이터화를 추진하였습니다. DDD는 디자인 과정의 버추얼 개발 프로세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로 만들어진 디자인 모델을 실물 모델에 가깝게 평가하고 판단할 수 있는 VR 기술은 DDD의 핵심 도구입니다. 이 VR 기술 덕분에 내년부터는 모든 차량 개발에 DDD 프로세스를 적용하게 되었습니다. DDD 이전에는 새로운 상품이 기획이 되면 여러 개의 스케일 모델을 만들어서 디자인 방향성을 정하고 단계별로 모델 수를 줄여나갔습니다. 또 각 품평이 끝나고 나면 측정을 통해서 데이터를 배포하고 디자인이 승인된 이후에나 CAD 데이터를 활용하여 본격적인 엔지니어링 및 설계가 시작되었습니다. 반면에 우리 DDD 프로세스는 디자인 데이터가 항상 존재합니다. 디자인 전체 과정에 우리 디자인과 설계, 시험, 생산 등의 엔지니어링 부분 사이에 데이터 공유가 실시간으로 이루어져 개발 효율성이 높아집니다. 또한 신제품에 대한 기획안이 완료되기도 전에 VR을 이용해 디자인 방향성을 구체적으로 제안함으로써 신제품의 개발 방향을 명확히 하여 개발 과정 전체를 프론트 로딩할 수 있습니다.
VR 및 디지털 개발 프로세스로 비용과 기간이 단축되는 장점들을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요. 우리 현대 기아 제네시스는 이제 가성비 높은 모델을 시장에 빨리빨리 내놓는 그런 브랜드를 더 이상 지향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절감한 개발 비용과 확보한 시간을 제품의 품질을 높이는 데 투자하여 좀 더 완벽한 제품을 고객에게 선보이고자 합니다. 이처럼 프로세스의 변화를 이해하고 VR 시스템을 본격적으로 소개하기에 앞서서 우리 디지털 품평이 어떻게 지난 20여 년간 어떻게 변화되어 왔는지 살펴보는 것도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20여 년 전에 지금 여러분들이 근무하시는 방송국에서 사용하던 디지털 베타캠에 턴테이블 애니메이션을 녹화해서 이와 같은 대형 스크린에 실물 크기로 영화를 보듯이 디자인을 평가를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2012년 초부터는 고성능 슈퍼컴퓨터를 사용하여 실시간으로 렌더링을 하고 입체 영상을 구현하여 품평하는 방식을 사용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경험하실 지금 이 시스템은 Head Mounted Display, 소위 VR 고글을 활용한 몰입형 VR 시스템입니다. 올해 초에 도입하였고 양산 개발에 적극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시스템을 도입하기까지는 한 16년이 걸렸습니다. 그러나 그 시스템에서 지금 여러분이 체험하실 VR 시스템 도입은 불과 7년 만에 이루어졌습니다. 이와 같이 지금 이 품평장이 예전에는 실시간으로 그냥 영화를 보듯이 품평하던 곳인데 이제는 지금 보시는 것 같이 VR 시스템을 설치하였습니다. 지금 이 공간이 가로 세로 약 20m 이상의 공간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움직임을 트래킹할 수 있는 트래킹 센서가 저기 천장에 달려 있고요. 36개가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고성능 백팩 PC와 Head Mounted Display HMD를 설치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시스템을 네트워크를 통해서 제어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런 시스템뿐만이 아니고 우리의 프로세스와 우리 데이터에 최적화된 VR 프로그램을 개발하였습니다. 이는 20명이 동시에 실물 모델을 품평하는 똑같은 환경에서 가상으로 구현한 자동차를 품평할 수 있는 글로벌 자동차 메이커 최대 규모의 품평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VR 시스템 도입의 가장 큰 이점은 실물 모델로 구현할 수 없는 단계에서 실물 모델에 버금가는 실제 환경과 같은 VR 환경 모델을 만들고 다양한 장치들을 시뮬레이션 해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VR 도입 후의 가장 큰 변화는 기존의 VR 작업은 아까 말씀드린 슈퍼컴퓨터를 다루는 전문가에 의해서만 operating이 됐습니다. 그래서 정규 품평 시점에 이벤트 형태로 그런 품평이 이루어졌는데, 이제는 관련 개발팀들이 수시로 모여서 데이터를 보면서 논의하는 일상의 시스템이 되었습니다. 바로 지난주에도 우리 그랜저 후속 모델의 개발 방향 회의를 본사 회의실이 아닌 바로 이곳에서 진행했습니다.
그랜저의 모델 데이터를 다양한 제원과 다양한 profile로 변경하면서 앞으로 개발될 그랜저를 어떻게 할 것인가 그런 논의를 했던 것이죠. 또한 이 시스템은 공간과 시간의 제약 없이 VR을 활용해서 글로벌 시장의 딜러와 고객들에게 개발 중인 우리 디자인을 보여주고 그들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디자인에 반영하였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마케팅 효과까지도 같이 얻을 수가 있었고요. 지금 아래 보시는 그림처럼 요거는 지난 10월 말 북미 상용차 전시회에 전시한 수소 전용 대형 트럭 컨셉 모델 넵튠입니다. 바로 이 차의 개발 당시 바로 이 장소에서 경영층이 품평한 모델을, 품평을 통해서 결정한 모델을 VR 모델을 만들어서 현지 고객에게 좋은 반응을 얻었습니다. 이 경영층 품평 VR 모델을 여러분들이 곧 체험하실 수 있게 준비했습니다. VR 시스템은 단순히 모델을 가상의 환경에서 평가하는 것을 넘어서 글로벌 디자인 센터의 협업, 그리고 driving 시뮬레이션 등을 가능케 하여서 디자인 업무 형태까지도 바꾸고 있습니다. 지금은 초기 단계라 시범 운영 중에 있는 몇 가지 VR 응용 사례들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글로벌 디자인 센터의 headquarter인 이 남양 디자인 센터를 중심으로 해서요, 미국 얼바인, 독일 뤼셀스하임, 그리고 일본 요코하마, 중국은 연태, 북경, 상해, 그리고 인도의 하이드라바드 스튜디오까지 기존의 화상회의실이 아니고요, 가상의 디자인 개발 환경에 모여서 같이 디자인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의 장점은 모델이 출시될 시장의 환경과 사용자의 경험 환경 등을 구현해서 주야간 라이팅 시뮬레이션 및 다양한 기능들을 사용자 관점에서 검증합니다. 따라서 현지 시장에 최적화된 모델을 내놓을 수가 있게 되는 것이고요. 이런 가상현실은 전기차의 라인업 확대, 그리고 미래 모빌리티 환경을 예측하고 가상으로 구현함으로써 당사만의 미래 자동차 컨셉 및 시나리오 개발에도 많이 활용될 것입니다. 이 밖에도 실물 자동차에 가상의 부품 등을 합쳐서 구현하는 증강현실이라고 하죠. AR과 디자이너가 책상에 앉아서 모니터를 보면서 작업하지 않고요, 가상의 공간에 스케치와 모델을 직접 만드는 등의 다양하게 활용될 예정입니다. 앞으로 지금까지 말씀드린 DDD 프로세스와 VR을 적용한 모델들이 출시됩니다. 이 모델들이 출시되면 과연 DDD와 VR을 활용한 디자인의 결과가 어떠한지 여러분들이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VR 품평 체험하시면서 궁금하신 것이 있으시면 제가 여기 계속 있을 거니까요. 언제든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현대기아자동차에서 디지털 차량 검증팀을 맡고 있는 한명빈입니다. 저희 현대기아차는 20년 전에 처음으로 디지털 mockup 기술을 도입하였고 DPA, VR 등 버추얼 차량 검증 기술을 개발하여 왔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소개할 내용은 설계 부분의 VR 활용입니다. 목차는 디지털 차량 소개, 설계 부문 VR 활용의 순서로 버추얼 차량 개발의 현재 및 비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디자인에서 설계로 진행되는 과정을 보면 앞서 디자인 부문의 설명을 들으셨듯이 모델 단계 최종 결과물인 디자인 스킨은 내장, 외장 스킨으로 구성됩니다. 스킨 내부에 비어있는 공간을 단단히 채우는 작업, 즉 설계는 디자인이 추구하는 형상을 실체화하는 과정입니다. 다음은 디지털 차량 구성입니다. 자동차는 수많은 부품으로 이루어져 있고 이를 설계하는 설계자도 많습니다. 이 설계자들의 3D CAD 데이터를 모아서 디지털 차량을 구성합니다. 디지털 차량의 검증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 실차와 유사한 색감과 표면 질감을 구현하고 있습니다. 이 디지털 차량의 장점은 모든 옵션의 사양에 차량을 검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썬루프, 변속기, AVN 등이 포함된 풀 옵션은 물론이고 기본 사양까지 검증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디지털 차량 검증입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디지털 차량은 디자인, 패키지, 시험부터 조립, 품질, recycle 조직까지 전사 각 부문이 이것을 함께 활용하여 실제 차량 제작 전의 설계 완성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아진 설계 데이터는 방대하기 때문에 한 번에 표현하기는 어렵지만 저희가 다년간 축적된 데이터 최적화 기술을 통해 디지털 차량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것을 활용하여 내장, 외장의 외관 품질을 높이고 내부 구조 데이터를 확인하여 설계 구조를 최적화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차량 제작 시 다양한 파트의 움직임을 실차 수준으로 구현하여 각종 도어류, 트레이 등의 작동 궤적뿐만 아니라 고객 관점에서의 사용성, 작동 후 외관 등도 평가하고 있습니다. 작동 부품 중에 움직임이 복잡한 부품은 기구학적인 움직임을 실차 수준으로 구현하여 평가하고 개선합니다. 설계 부분의 VR 활용으로 저희가 왜 VR을 활용하고 있을까요? 앞서 말씀드린 3D CAD 디지털 차량에 재질을 입히고 작동을 시키고 검증하는 방법은 디지털 차량을 평면으로 보는 관찰적인 관점이었습니다.
실차를 평가하는 수준, 즉 사실감 있는 고객의 눈으로 디지털 차량을 평가하기 위하여 VR 입체 평가 기술을 도입하였고 디지털 차량 평가를 버추얼 차량 평가로 발전시켰습니다. 다음은 가변 엔지니어링 buck의 활용입니다. 여기서 가변 엔지니어링 buck이란 운전자 시트로부터 악셀 페달, steering wheel, 조작류 사이의 각도, 높이, 거리처럼 다양한 차량의 조건에 맞출 수 있는 설계 검증을 위한 모듈입니다. 이 가변 엔지니어링 buck을 활용하여 가상 공간에서 평가하고 있습니다. 가장 작은 경차, 가장 큰 승합차 및 운전 자세가 낮은 스포츠형 세단까지 각 차종의 운전 자세를 가변 엔지니어링 buck과 버추얼 차량을 연계하여 고객이 운전할 때 조건과 동일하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가상 주행 안전성 검증입니다. 도심, 고속도로, 경사로, 터널 등 다양한 주행 조건의 가상 도시를 제작하고 가상 주행 시 전방 시계성, 좌회전 시 전측방 시계성, 차선 변경 시 outside rearview mirror의 후방 시계성 평가를 통해 주행 중 고객과 보행자의 안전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Steering wheel 리모컨 스위치, 오디오 스위치, 공조 스위치 등의 조작 편의성을 확인 가능하며 다양한 조건에 의해 실제 차 제작 전에는 확인하기 어려웠던 차량 내부의 공간감, 시각적 압박감 등을 평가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엔지니어의 관점으로 험로 주행 시 엔진 거동 및 주변 부품 검증입니다. 안전한 고성능의 차를 만들기 위하여 연구소 엔지니어들이 VR 기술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험로 주행 또는 가혹한 운전 조건 시 엔진 거동 및 주변 부품을 검증하고 실차에서는 확인이 불가능한 유동현상의 구현, 단면의 절개, 손실 측정을 통하여 확실한 개선 방안을 실차 제작 전에 만들고 있습니다. 다음은 차량 내외부 공력 시뮬레이션입니다. 연비 향상을 위한 차량 내외부 공력 시뮬레이션 결과를 VR 내에 가시화하여 실차에서는 확인하기 힘든 차량 하부에 대해서도 가상 공간 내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해석 결과의 가시화는 해석 분야 외 다른 부분에서도 문제점을 확인하고 개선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설계 부분의 VR 활용 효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전 세계 고객들의 다양한 니즈와 급변하는 미래 모빌리티 기술에 빠르게 대응하기 위한 가상현실 기술의 활용은 현대기아차의 장점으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시작차를 대체할 버추얼 시작차를 만들고 기존의 시작 파일럿 차량 개발에서 버추얼 차량 개발 체계로 전환이 시작되었습니다. 설계 부문의 VR 활용은 엔지니어들에게는 최고의 자동차 기술을 신속하게 최적화하여 구현할 수 있도록 기여합니다. 또한 고객 관점에서 입체 평가를 통해 더욱 안전하고 편안하고 새롭고 완성도가 높은 자동차를 제공할 수 있게 합니다. 오늘 제가 설명드린 바와 같이 현대기아차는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선도해 나갈 현실과 가상세계 간 융합 기술인 가상현실을 적극 활용하고 있습니다. 현대기아차는 고객의 높은 기대에 부응하기 위하여 가상공간에 직접 들어가서 고객의 운전과 조작 경험을 사전에 검증하고 좀 더 멋지고 창의적이고 안전한 자동차를 만들기 위하여 차량 개발 전 단계에 가상현실의 기술의 개발과 활용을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